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버스 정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Where is the bus stop? 버스 정류장이 어디예요? 여러분, where is는 제가 언제 쓴다고 했어요? 첫 번째, 장소를 물을 때, 두 번째, 사람을 찾을 때, 네 번째, 사물을 찾을 때 다 쓸 수 있어요. 그럼 이건 뭘까요? 장소겠죠? Bus stop이니까 Is there a bus stop around here? 여기 근처에 버스 정류장이 있나요? 자, 여기 around 뭐뭐 주위에죠. 그럼 요 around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그치, 우리 nearby라는 단어 있어요. 근처에 그거 쓸 수 있어요. Where is the nearest bus stop? 자, 앞에서 보시면 where is the bus stop이죠. 버스 정류장이 어디 있나요? 였고요. 여기 보면 가장 가까운 버스 정류장이 어디인가요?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에다가 두 번째 문장은 nearest를 넣어주셔서 조금 더 뭐라 그럴까 구체적으로 물어보고 있죠. 그러니까 기본 문형에다가 계속 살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게 조금 더 문장이 길어지면서 구체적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기본 문형에다가 살을 붙여줘 나가시면 처음서부터 긴 문장을 만드시려고 보시지 마시고 기본 문형에다가 조금씩 살을 붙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Where is the bus stop? Is there a bus stop around here? Where is the nearest bus stop? 버스 다음에 stop이죠. 그래서 앞에 s를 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stop이죠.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t니까 쌍자음 할게요. Stop. 그래서 where is the bus stop? 두 번째 문장 around가 nd인데 here가 h죠. ndh니까 두 번째 생략할게요. Around here. 세 번째 문장 nearest가 st인데 버스가 b죠. 그럼 에스티비니까 두 번째 생략. Nearest bus stop 이렇게 되겠죠. Where can I get a ticket? 자, 여러분 여기서 get 동사는 뭘로 쓰였어요? 그치? 사다. 우리가 get 동사는 얻다잖아요. 여러분 돈을 주고 얻는 게 뭐예요? 사는 거죠. 그래서 buy와 비슷한 말이죠. 근데 솔직히 말하면 buy보다 get 동사를 더 많이 써요. 그래서 어디서 표를 살 수 있나요? Where is the ticket office? 우리가 매표소 앞에서 한번 저랑 같이 쭉 정리하셨어요. 어, 매표소는 ticket counter, box office, 음, ticket booth, 음, 뭐 여러 가지로 쓰실 수 있죠. 그래서 where is the ticket office? 이거 지금 뭐 묻고 있는 거예요? 장소 묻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매표소는 어디 있나요? Where can I catch a bus to City Hall? 자, 우리가 어디 어디 행을 얘기할 때 to를 쓰기도 하고요. 어디 어디로니까 to를 쓰기도 하죠. 자, 그 다음 여기서 버스를 타다라고 할 때 catch 동사 썼어요. Catch a bus, catch a taxi 뭐 이렇게 해서 catch 동사 예, 타다의 의미로 여기선 쓴 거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here can I get a ticket? Where is the ticket office? Where can I catch a bus to City Hall? 음, 첫 번째 문장 get 다음에 a예요. 연음하면서 약화할게요. Get a. Can 다음에 I예요. 연음할게요. Where can I get a ticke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세 번째 문장 catch 다음에 a예요. Catch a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아, 그 다음에 여러분 city는 도시고요. Hall은 넓은 공간을 얘기하잖아요. 얘네들은 다 각각의 일반 명사예요. 그런데 이걸 대문자 써주게 되면 이게 뭐가 된다? 시청. 그 다음에 여러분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city가 원래는 도시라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쓰시는 여행 영어에 city가 종종 나와요. 그런데 그거는 도시라는 의미가 아니라 시내, 다운타운과 같은 뜻으로 쓰이는 거죠. 그 다음 볼게요. 드디어 다운타운 나왔어요. Which bus should I take to go to City Hall? 시청으로 가려면 몇 번 버스를 타야 하나요? 라는 얘기죠. 여러분, 이 나와 있는 which 있잖아요. 음, 다음에 설명할게요. 그거는. 자, 여기 should 나왔습니다. Should I 하게 되면 우리가 보통 언제 쓰냐면 충고와 조언을 구할 때. 자, 여러분 아까 버스를 타다 뭐 썼어요? Catch a bus 썼죠. 여기서 버스 타다 뭐 썼어요? Take 동사. 보통 교통수단을 타다 할 때 take 동사 많이 씁니다. 여기선 take 동사가 교통수단을 타다예요. 그러면 시청으로 가려면 몇 번 버스를, 시청으로 가는 버스는 몇 번 버스인가요?가 되는 거죠. 그쵸? 몇 번 버스를 타야 하나요?가 되는 거죠. Which bus goes downtown? 몇 번 버스가 시내에 가나요? 여기서는 다운타운을 썼는데 다운타운 대신에 city를 쓸 수도 있다는 얘기죠. Is there a bus going downtown? 자, 이 버스는 시내로 가고 있는 버스인가요? 그러니까 시내로 가는 버스가 있나요? 라는 얘기죠.
자, 여러분, 여기서는 is there를 썼어요. 왜 is there를 썼을까요? 그렇죠. 우리가 딱 그 공항에 내리시게 돼서 이제 어디를 가시게 되면 이제 보통 버스를 타시게 되는데요. 물론 지하철을 타기도 하지만 항상 공항에서는 시내를 들어가는 버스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고정되어 있다 해서 is there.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Which bus should I take to go to City Hall? Which bus goes downtown? Is there a bus going downtown? 여러분, 이게 세 개가 다 의문문이잖아요. 문장의 끝에 억양이 동일한가요? 그렇죠. 첫 번째, 두 번째는 다 which니까 의문사니까 내려주셔야 되고 세 번째는 비동사니까 올려주셔야 됩니다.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 찾아주세요. 그렇죠. should에서 L 사운드가 묵음이에요. 이렇게 활용되는 거 뭐 있으세요? Could, would. 자, 그 다음 which에서 첫 번째 H가 묵음 아닌가요? 라는 질문하시는데 이건 묵음은 아니에요. 발음 기호상 이렇게 가로가 쳐져 있죠. 생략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묵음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 첫 번째 문장이 to to가 두 번 나왔죠. 전자의 to가 있고 후자의 to가 있는데 두 개의 to가 동일한 to인가요? 아니죠. 전자는 to부정사, 후자는 전치사. 근데 to부정사가 됐던 전치사가 됐던 강세를 못 받아요. 그러면 자, 두 번째 전치사 to를 볼게요. 얘가 강세를 못 받으니까 발음이 어떻게 될까요? 모음이 강세를 못 받으면 어가 됩니다. 그래서 to에서 터가 됐는데 모음과 모음 사이에 꼈죠. 한 번 더 약화할게요. 고로. 그 다음에 should에서 L 사운드가 묵음이니까 D를 넘기면서 약화를 할게요. 그래서 should I. Which bus should I take to go to City Hall? 이렇게 하면 which서부터 hall까지가 한숨에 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You can take the bus number seven. 자, 칠 번 버스를 타시면 됩니다. 라는 얘기죠. 자, 여기서 take 동사 마찬가지로 대중교통을 타다라는 뜻으로 쓰였죠. The number two bus will get you there. 이 번 버스가 그곳에 갑니다. 자, 여기서 get 동사는 뭐다? 도착하다의 의미이기 때문에 get 동사가 도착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선 가다. How many stops from here? 여기서부터 몇 정거장입니까? 자, 이 stop은 여기서 정거장이죠. 정거장은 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how many를 썼죠.
How many 뒤에는 셀 수 있는 복수 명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s가 붙었죠. 그 다음에 여러분, stop이 동사로 쓰이면 멈추다라는 뜻이지만 명사로 쓰이면 멈춤이란 뜻이 있기는 하지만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여행 영어에서는 멈춤으로 쓰는 거는 십 퍼센트도 안 돼요. 다 정류장, 역이라는 뜻이겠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You can take the bus number seven. The no, number two bus will get you there. How many stop from here? 여기서 보시면 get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 you니까 연음시킬게요. Get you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what's the keeping the bus? 이거 참 되게 재밌는 표현인데요. 무엇이 버스를 지키고 있나요? 지키고 있는 중인가요? 무엇이 버스를 유지시키고 있는 중인가요? 라는 얘기죠. Keep 동사가 유지하다, 지키다라는 뜻이잖아요. <laughs> 버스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안 오는 거죠. 그래서 버스가 왜 이렇게 안 와요?를 표현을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What's the keeping the bus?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what's 나왔잖아요. What's가 뭐예요? What is의 줄임말. 그래서 T S K잖아요. 그럼 두 번째 자음 안 하셔도 되죠. 이게 축약형이기 때문에 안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T 사운드 뒤에 S 사운드 치 발음하지 않습니다. T 사운드 받침 넣으시고 S 사운드 단독으로 빼주세요. 그래서 what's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자, 표를 어디서 사는지를 묻는 표현을 모두 써주세요. 모두라고 제가 얘기를 했으니까 이거는 표현이 하나라는 얘기는 아니죠. 잘 보시고 어, 표를 어디서 사는지를 묻는 표현을 모두 써주시면 돼요. 자, 오늘 today's tip은 cherry picker예요. 이런 pick이라는 아이가 뭐예요? 따다, 고르다, 줍다 이런 뜻이 있죠. 그러면 체리를 따는 사람, 체리를 고르는 사람, 체리를 줍는 사람이에요. 기업의 상품이나 서비스는 구매하지 않으면서 자신의 실속을 차리기에만 관심을 두고 있는 소비자를 말한다. 케이크는 먹지 않으면서 케이크 위에 올려져 있는 체리만 빼먹어 먹는, 빼먹어 먹는 행위를 비유하여 나온 말이다. 본래는 신용카드 발급 시 제공되는 특별한 서비스만 누리고 카드는 사용하지 않는 고객을 가리킨다. 주로 카드 상품이나 금융상품 가입 시 제공되는 혜택은 최대한으로 이용하면서 해당 상품의 사용은 최소한으로 제한하는 행위가 전형적인 cherry picking. 자, 이거는 행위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pick에다가 ing를 붙인 거죠. 그래서 이거는 행위가 된 거예요.
행위고 이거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현명한 소비 형태라고 어, 행위라고 볼 수 있으나 기업 입장에서는 체리 picker들이 많아지면 실질적인 매출 증대로는 이어지지 않고 지출만 늘어나므로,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 지출이 늘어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혜택을 줘야 되니까. 분명 달갑지 않은 존재이다. 놀이공원 할인이나 영화관 할인 등과 같은 비용이 큰 어, 비용 부담이 큰 서비스는 줄이고 심한 경우에는 블랙리스트를 만들어 업계에서 공동으로 대응하는 demarketing. 이건 막는다는 얘기예요. 디이가 일반 고객과 차별화시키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다. 여러분, 이게 고객 입장, 소비자 입장에서는 현명한 소비 형태라고 볼 수 있으나 기업 쪽에서는 분명히 달갑지 않은 존재죠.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 카드 상품에 그 혜택을 줄여버린다거나 그 영화관 할인이나 뭐 놀이공원 할인 같은 것을 혜택을 줄여버린다거나 아니면 이런 사람들은요, 한 금융 상품만 한 카드사만 그러는 게 아니고 여러 개 다 그렇게 얌체 같은 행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런 사람 사람들은 배제해야 된다라고 만드는 리스트를 블랙리스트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만들어서 이제 공동으로 demarketing 막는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을. 그래서 일반 고객과 차별화시키는 정책을 실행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 cherry picker는 긍정적인 표현을 하는 게 아니라 부정적인 표현을 하는 말이죠. 일단 기억하세요. 다음번에 저랑 나누는 Today's 팁은 이 cherry picker와 관련되어 있는 어, 시사 용어를 볼 거예요. 그래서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새로운 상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할게요. 수업 들으시라고 고생하셨습니다. See you next time!